안녕하십니까, 선한빛tv 김기주입니다. 오늘은 재활치료실이 요양병원에 필요할까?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활치료실은 당연히 뭐 꼭 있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실제 요양병원에서 재활치료실이 없는 경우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. 하지만 있게 되면은 당연히 더 좋은 점이 많습니다. 먼저 재활치료를 필요하는 질환들이 있는데요. 뭐 뇌졸중, 파킨슨, 척수병증 등, 아니면 뭐 소뇌실조증 등 여러 가지 질환에 의해서 하지마비, 편마비, 하지마비 또는 시-, 이런 질환 증상들이 있으실 경우에는 재활치료실을 하게 되는데요. 이 치료를 하게 되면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 당연히 근력도 더 좋아지고 관절 구축도 예방할 수 있고 걷거나 서는 운동도 해서 그런 확률이 높아지게 되고 이걸 통해서 일상생활로 회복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. 그런 면에서는 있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이 되고요. 또한, 어, 대부분 고위험군의 보행이 안 되시는 환자분들, 입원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가만히만 누워있으면은 이제 근육이 점점점 빠지게 돼서 이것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 가지 뭐 영양 상태도 나빠지고 또 당연히 근력도 나빠지고 이제 관절도 다 붓게 되는데요. 운동을 함으로써 이런 걸 예방을 하고 그걸 통해서 추후에 근육도 회복을 유지를 해서 최대한 건강도 유지를 하시고 그리고 걷거나 일상생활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당연한 사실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결론은 재활치료실 있으시면 좋고요. 재활치료실이 있는 요양병원 선택하시는 게 더 나으리라 생각됩니다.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